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송파구에서 꼭 가봐야 하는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송파구 하면 고층 빌딩하고 화려한 쇼핑몰을 떠올리기 마련이지만 그 안에도 따뜻한 사람 냄새가 가득한 전통시장이 있습니다. 이곳은 바로 잠실에 위치한 새마을 전통시장인데요. 다양한 먹거리부터 신선한 식재료까지 없는 게 없는 시장인데 야구장하고 가까워서 야구장 세트를 판매하는 가게들도 많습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배달 서비스까지 가능한 전통시장이라서 집에서도 손쉽게 시장의 맛을 즐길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럼 지금부터 새마을 전통시장의 매력적인 먹거리하고 즐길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새마을 전통시장은 서울특별시 송파구 석촌호수로 12길 24로 찾아가시면 되는데 잠실새내역 3번 출구에서 도보 5분 거리라서 접근성도 좋고 잠실 야구 경기장하고 가까워서 경기 전후에 들리기 좋은 시장입니다. 송파구 하면 최신 트렌드가 반영된 hot place만 있을 것 같지만 이곳 새마을 전통시장은 전통하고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곳이기도 하고 골목골목마다 맛있는 먹거리하고 저렴한 가격에 신선한 식재료가 가득해서 동네 주민뿐만이 아니고 잠실 야구장 방문객들에게도 인기 많은 시장입니다. 이번에는 새마을 전통시장에서 꼭 먹어봐야 할 먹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바삭하고 달콤한 닭강정인데 새마을 전통시장에서는 즉석에서 튀긴 닭강정을 판매하고 있어서 야구장 간식으로 딱 좋습니다. 두 번째로 속이 꽉 찬 만두인데요. 즉석에서 빚어 쪄주는 수제 만두입니다. 김치만두나 고기만두 같은 다양한 종류가 있기도 하고 새마을 전통시장에 오면 꼭 먹어봐야 하는 대표 간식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떡볶이와 튀김입니다. 매콤달콤한 떡볶이하고 튀김의 조합은 남녀노소를 구분하지 않고 누구나 좋아하는 먹거리인데 떡볶이하고 튀김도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다양한 전입니다. 바삭하고 고소한 김치전하고 해물파전, 동그랑땡까지 종류도 다양해서 골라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새마을 전통시장은 대형마트나 쇼핑몰과는 다르게 사람 사는 정이 가득한 시장인데요. 직접 눈으로 보고 신선한 재료를 구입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상인분들이 친절하게 대해주시기도 하고 전통시장인 만큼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숨은 맛집 다수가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송파구의 숨은 보석 새마을 전통시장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새마을 전통시장에서 어떤 음식을 가장 먹어보고 싶은지 댓글로 여러분의 최애 시장 음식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